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오늘장 마감했는데요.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지바이오인데요. 이 종목은 어제 상한가 3일 눌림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한가 3일째 되는 날 고가가 20% 이상인 이런 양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4% 이상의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최근의 모습이 현대로템의 예전 모습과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모습이 유사하냐 하면 상한가, 이 상한가 다음날, 상한가 다음 1, 2, 3일째 되는 날 패턴이 이지바이오하고 매우 유사했고요. 이 3일째 되는 날 보시면 고가가 20% 이상인 이런 양봉이 나오게 되고요. 다음날 보시면 시가가 마이너스 4.87% 낮게 출발했는데 그래도 고가는 6.29%까지 시세가 나온 모습이고요. 이러한 모습 기대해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지바이오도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하락해서 마감했고요. 그래서 시가가 낮게 형성이 되었고, 분봉 차트 흐름 보시면 첫 3분봉이 눌리게 되죠. 그리고 나서 다음 봉에 시가를 원캔들로 회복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제가 장 초반에 이 3분봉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를 원캔들로 회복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타이밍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시세가 바로 나왔습니다. 보시면 고가가 한 이 자리에서 7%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았다면 수익을 주기 용이했던 종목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차 2우B 그리고 현대차 3우비인데요. 어제 현대차 우선주 관련주들이 모두 동일한 패턴을 만들었고요. 어떤 패턴이냐면 연속된 이틀 동안 고가가 20% 이상인 이런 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인데요. 제가 처음 CIS에서 소개시켜드렸던 패턴이고요. 연속된 2일 동안 고가 20% 이상인 이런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왔고 다음날 고가가 10.93%까지 나왔습니다. 이 종목 말고도 여러 종목 같은 패턴으로 나왔던 종목 말씀드렸었고요. 현대차 이 우선주에서도 이 종목 이런 패턴이 나왔는데요. 제가 어제 이 두 종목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관심 종목으로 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쨌든 패턴은 만들어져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했고요. 매수 타이밍이 나올 때만 공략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관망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일단 장 초반에 첫 3분봉 상승이 나왔다가 눌리고요. 시가 아래로 눌리고, 그러고 나서 시가 아래에서 one candle로 이렇게 회복하는 흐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할 그런 이유가 없었고요. 현대차 3우B 이 종목을 보시면 첫 3분봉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요. 두 번째 캔들 한 개, 두 개에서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오죠. 모양으로만 보면 매수 자리인데요. 근데 호가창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가창이 너무 가볍고요. 물량이 너무 없고 거래량도 너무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단타로 매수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았던 그런 종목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모습이었고요. 잠깐 상승이 나왔다가 그리고 다시 밀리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지수 반등을 살짝 예상을 하고 이전에 강했던 현대차 관련주, 그 대장주였던 이 우선주를 관심 종목으로 보았던 건데요. 오늘은 오히려 기아차와 현대모비스 쪽에서 시세가 좀 더 강하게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LG인데요. 이 종목은 패턴이 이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조정 3일째 되는 날 시가가 갭하락 출발한 이런 양봉 캔들이 뜹니다. 이런 캔들 뒤에는 보통 시세가 4% 이상의 시세가 잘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녹십자 랩셀 말씀드렸었고요. 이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조정 3일째 되는 날 시가가 낮게 출발한 갭하락 양봉이 나오고요. 다음날 고가가 10.69%까지 나왔었고요. 종근당 바이오 이 종목도 보시면 이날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조정 3일째 되는 날 시가가 낮게 출발한 갭하락 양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12.72%까지 시세가 나왔고요. LG도 패턴은 동일했는데요. 오늘 고가가 2.94%까지 시세는 조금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첫 3분봉이 상승이 나왔다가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캔들 하나, 두 번째, 제가 이 자리에서 시가를 회복을 하는 흐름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물량은 많이 쌓여 있고 터치만 된 건지 제대로 확인을 못해서 그런데요. 어쨌든 이때 매수 타이밍을 잡았다고 한다면 이 이후의 흐름이 거의 시가, 한호가 위, 한호가 아래 흐름에서 한호가 이 구간에서 그냥 왔다 갔다 횡보만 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했었다면 뭐 본절에 팔 수도 있는 거고요. 버티셨다면 이후에 뭐 짧은 수익 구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2.9% 정도 상승 구간은 있었고요. 오늘 좀 지수 반등을 했는데요. 흐름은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웹젠입니다. 이 종목은 상승 1파가 강하게 나오고 박스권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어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작은 양봉이 나왔고요. 월봉 추세상으로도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도 1% 정도 떴었기 때문에 한번 공략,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공략해보자 라고 말씀드렸고요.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장 초반에 상승이 나왔다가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캔들 1개, 2개, 3개 이 정도 흐름에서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제가 캔들 2개 이상부터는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흐름을 봐야 되는데 조정은 깊지 않고 이 자리 조정 이후에 캔들 두 번째 캔들에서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캔들 모양상으로만 보면 매수가 가능한데요. 왜냐면 여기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가 나오고 제가 이런 자리에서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거래량이 너무 작았습니다. 이 장 초반에 형성됐던 거래량에 비하면은 너무 턱없이 작은 거래량이죠. 그래서 매수가 썩 좋지는 않은 자리고요. 거래량 때문에. 그리고 나서 다음 봉에 양봉이 또 나왔습니다. 거래도 없죠. 적삼병 양봉 3개가 나왔는데 거래도 없고 뻗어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또 매도가 나오면 또 크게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밀렸고요. 이 자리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예전에 이제 압타바이오 이 자리에서 나왔었는데요. 제가 이날 관심 종목이었죠.
장 초반에 역시 상승하다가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바닥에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폭이 작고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 상승 N자의 목표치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이때 one candle로 시가를 돌파합니다. One candle로 전고점을 돌파합니다. 캔들 한 개로 돌파할 때가 강한 모습이 잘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강하게 올라갔었죠. 그리고 서연이화 이 종목도 보시면 제가 언제 관심 종목이었죠? 보시면 1월 8일 관심 종목이었고요. 이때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여기고요. 장 초반에 이제 밀렸다가 시가 아래로 밀렸다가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눌림이 작고 이 자리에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있는 패턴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가 매수 자리죠. one candle로 돌파할 때 이렇게 강한 시세가 잘 나오고요. 지금 웹젠 같은 경우에는 캔들 두 개로 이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었죠. 캔들 두 개로 돌파해도 매수 타이밍은 됩니다. 며칠 전에 비덴트에서도 나왔고요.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 아래로 밀렸다가 시가 위로 이렇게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폭이 작고요. 그리고 나서 이 전고점을 캔들 두 개째 이때 돌파를 하게 되죠. 이때도 매수 타이밍 된다고 말씀드렸고, 근데 거래량 자체가 웹젠하고는 틀리죠. 거래량이 풍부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시가 완성 캔들 기준으로 시가 이탈 없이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웹젠은 오늘 흐름이 조금 애매하게 됐죠. 일단 이전 최고가 기준으로는 다시 밀리는 흐름이고, 완성 캔들, 완성 봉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가 고점인데 거기에는 딱 맞춰서 끝난 모습입니다. 월봉 추세도 보면 지금 딱 하락 추세, 이 하락 추세에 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기 판단을 하기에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